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국지성 호우가 많이 내려오네요. 그래서 예. 택배가 시간이 정말 없는데요. 택배가 와가지고 저희가 와봤어요. 택배가 특히나 박스로 오는 아이들은 비가 맞거든요. 그래서 예. 요거는 예, 스콘바키아 토모시아나가 하나가 더 왔어요. 스콘바키아 예, 토모시아나가 얇은 아이가 조금 하나가 더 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의 이제 아메시스트하고 여러분 브라사볼라 종류가 왔어요. 그 브라사볼라 코클라타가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 코클라타를 찾다가 예, 같은 예쁜 아이들이 있어서 예. 지금은 여름이라서 여러분들이 뭘 드리시기가 조금 그렇죠. 예. 계속 이제 로도사나 이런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봐오셨지만 엄청 큰데요. 예. 요거는요, 예, 브라사볼라 아메시스트예요. 하나하나 명태는 없네요. 예. 되게 꼿꼿하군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예. 아메시스트가 그 보자기 브라사볼라 아메시스트가 보자기 10개고요. 예.
도자기 10개예요. 되게 실하고 좋아요. 이게 지금 꽃대가 이제 하나가 올라온 아이가, 예, 이렇게 왔어요. 예. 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야키라는 아이예요. Brassavola Yaki. 예. 요거는 아메시스트예요. 크죠? 벌써. 예. 요거는 아메시스트. 눕힐게요. 예. 요거도 아메시스트인데요. 꽃이 있나봐요. 꽃이 있는 아이들은, 네, 아오! 예. 아메시스트. 브라사볼라를 많이, 아야. 그 칼라는 다른데 쿠쿨라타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주네요. 예. 네, 아메시스트입니다. 지금 꽃이 피는 시기인 것 같아요. 쿠쿨라타도 그렇고, 예. 요거는 야키라는 아이예요. 예, Brassavola Yaki. 예, 되게 길고 예뻐서, 예. Brassavola Yaki. 지금 이렇게 싼 아이들은 꽃이 없는데, 예, 꽃이 있는 아이들. 이제 지금 피는 시기들이 브라사볼라들이. 그래서 이렇게 비닐로 싸져 있는 아이가 나오면 반갑죠. <laughs> 예, 다 꽃들이, 예, 여기에 보면은, 예, 화포가 이렇게 잡혀 있어요. 여기.
와우. 예, 아메시스트 꽃대 있습니다. 예. 오, 꽃대 나오고 있어요. Amethyst. 이게 지금 요걸 뚫고 나오면서, 예, 뚫고 나오고 있죠. 예, Amethyst. 아, 얘는 꽃이 한번 지고요. 야키예요. 꽃이 한번 지고요. 또, 잡았어요. 아포를. 요거는 아메시스트예요. 아메시스트가 조금 작아요. 네, 요거도 아메시스트인데요. 예. 요거도 아메시스트예요. 아메시스트는 벌써 벌브가 커요. 요거도 아메시스트예요. 화포가 이게 잡았던 게 말랐는데요. 예. 이게 꽃대인가? 아닌데. 예. 요거는 야키. 예. 야키. 예. 네, 풀기만 우선 풀었는데요. 네. 고매사. 아유, 아유.
어메이시스트가 이게 꽃이 맺혀 있어요. 어메이시스트는 어메이시스트 꽃대 있고요. 두 개 다 눕힐게요. 근데 이거는 어메이시스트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꽃을 펴보면 알아요. 붉은색이니까. 이 아이는 야키라는, 예, Brassavola Yaki라는 아이예요. 예. 두 종류가 이제 왔는데요. 야키라는 아이는 꽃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꽃이 무른 아이들이 있고요. 네. 요 아이는 이렇게 요 <laughs> 작은 이 보호처럼 하는 보호대처럼 있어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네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리고 야키가 그렇고요. 고메사는 네, 20개 왔어요. 20개. 커요. 예. 고메사가 아니고 죄송해요. 아, 왜 그러죠? 고메사 저거 그거 하는 거. 어메시스트 브라사볼라 어메시스트는 네, 요거는 6만원이요. 네. 고메사 어메시스트. 그리고 요 아이가 꽃을 맺혀 있는 아이가 또 있고요. 지금 현재 꽃이 한참 올라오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작은요. 부작은 7만원이고요. 예, 조금 커요. 사이즈가 비슷하긴 해도 조금 크고 부작값이 있고, 예, 그래서 예, 부작은 7만원이요. 예, 부는 지금 큰 거 작은 거가 있는데 6만원으로 일단 할게요. 예. 네, 그래서 지금 꽃대가 이렇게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칼라 한번 보세요. 예. 그래서 오늘은 별거 없이요. 요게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다 붙여져 있어요. 예. 지금 여기에서 꽃대가 들어있지 싶어요. 그래서 예.
고메사 일단 꽃대 올라온 거 포트 하나 있고요. 예. 아직 향은 미향이고요. 예. 야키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고메사 꽃 맺은 거, 예, 하나 있고요. 네. 아유, 또 왜 자꾸 그래요? 여러분 죄송해요. 자꾸 왜 고메사라 그래요? 제가 Brassavola 아메시스트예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언박싱을 작게나마 해보았습니다. 예. Brassavola Amethyst 분도, 예, 꽃 있는 아이 하나 있고요. 예, 지금 요 아이, 예, 꽃이 핀 아이가 하나 있고요. 예, 야키가 이렇게 꽃이 올라와고 지금 꽃이 피는 철입니다, 여러분. 예. 그 옐로우버드가 지금 저희가 올라와야 되는데 옐로우버드가 안 올라오네요. 참네. 네, 넬리아 다이아나입니다. <laughs> 네, Cattleya Brassavola Amethyst요. 예, Cattleya Brassavola, 예, 야키. 야키도 60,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엔젤키스 있어요, 여러분. 엔젤키스, 엔젤키스, 예. 엔젤키스 25,000원입니다. 네. 저기에 있는 아이들은 아직 꽃이 안 피었어요. 네. 그 다음에, 예, 요거 있고요. 아마빌레 노랑이 있어요. 아마빌레 노랑, 요 아이는 65,000원이고요. 예, 요 아이가 지금 하나가 올라와요. 네, 요 아이는 70,000원입니다. 요거는 어그리커튼 꽃대 보이시죠? 예, 요거는 택포 60,000원입니다. 네. 블루문이 제가 몇 개 있어요. 근데 꽃이 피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지 그때 판매하지 하고 있었어요. 예, 블루문 50,000원이요. 요 아이는 덴시플로럼이에요. 덴시플로럼. 예, 요거는 네, 150,000원입니다. 덴시플로럼. 예, 벌브가 굵고 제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덴시플로럼. 예, 150,000원이요. 예. 네, 요 아이는요, 워크리아나라고 가져왔는데 워크리아나라고 말할 수 없어요. 워크리아나 교배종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부모까지 해서 여러분 100,000원이에요. 봄에 피었는데 지금 가을에 또 핀 거예요. 예. 향은 굉장히 강해요. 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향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올라오네요. 예. 또 잊어버렸어요. 조금. <laughs> 네. 벤소니에 이렇게 펴서 즐길 수 있어서 좋고요. 예. 그냥 요거는 파리시 안에 립이 없는 진짜 3립이에요. 그냥 3립이에요. 네. 예. 네스터 세미 알바예요. 예.
그러니까 슈퍼붐이라고 했는데요. 예. 덴드로비움 아너스는 슈퍼붐이, 예, 조금 컸습니다. 자요. 그 베어킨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베어킨. 그 다음에, 예, 요거, 예, 보라색 있고요. 요거를 호접을 다 보여달라고 하시는데요. 요렇게 있고요. 예, 요렇게 있고요. 청풍, 요거는, 네, 파리시 알바이고요. 향 좋아요. 아, 파리시, 예. 요거는 세룰이고요. 예. 요거는 파리시. 예. 향 좋아요. 진짜 좋아요. <laughs> 예, 파리시 세미 알바. 예. 요 아이가 제법 오래 가주네요. 네, 너무 감사하죠. 예. 네. 그리고 쭉 가면요. 데이비드 샌더 이렇게 있고요. Brassavola. 요거는 Cattleya intermedia 아키니에요. 예. 올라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히로미. <laughs> 꽃이 없는데 히로미가 하나 올라와줘서, 예, 너무 예쁘네요. 아말리에가 엄청 크게 올라옵니다. 예. 화면에서 보다 훨 더, 요 정도 커요. 예. 요거도 워크리아나라고 가져왔는데 워크리아나가 아닌 듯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워크리아나라고 해도 워크리아나 다른 교배돼서 이게 요거는 이제 기형인데요. 다른 게, 예, 나왔어요. 그러니까, 예, 워크리아나 T4라고, 예, 가져왔거든요. 근데 워크리아나가 아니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고, 요 아이는, 예, 분채로 해서 이렇게 해서 15만 원이요. 네. 향은 굉장히 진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덴드로비움 린들레이 꽃대 한 대, 두 대, 세 대. 그 다음에 한 대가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이고, 하나 이렇게 제가 떨어 먹었고요. 여기 하나 또 나오고 있고요. 예. 여기에서 하나를 제가 여기 떨쳐 먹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들은 꽃들이 다 화포 잡아서 자고 있고요. 네, 포벳이 이렇게 <laughs> 있어요. 포벳이. 꽃대 지금 3대 나오고요. 꽃대 3대에서 여기는 3송이, 여기는 2송이, 여기는 2송이. 다 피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네. 네, 덴드로비움 아너스멈 슈퍼붐이라고 해서 피었는데요. 예.
호야들요. 예. 꽃이 없어요. 예. 요거, 예. 시클라멘 원종이고요. 예. 시클라멘 원종. 예. 요거는 원종 아니에요. 요 호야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네네네. 네. 블레니아눔, 덴드로비움 블레니아눔, 예. 블레니아눔, 브리메리아눔 등등 많아요. 이거는 맥시마 알바예요. 근데 맥시마 알바인데 꽃을 그때 보았었는데 또 잡고 있네요. 예. 슈레데레 반판석고기, 예. 또 한 송이 폈네요. 예. 이렇게, 예. 포접이에요. 백금강. 네, 화랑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향이 되게 강해요. 예, 많이 강해요. 그린 인스주얼 같은 경우도요. 네.